자, 오늘 보여드릴 패턴은 이건데 정말 재밌는 게 패턴만 따라 하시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사선의 끝이 완성이 되고 이 끝에 이렇게 마무리가 돼요. 되게 예쁘게 끝 마무리가 되는 패턴이니까 굉장히 쉽거든요. 그냥 첫 번째, 두 번째 단만 계속 반복을 하면 되는 패턴이에요. 자, 보여드릴게요. 제가 사용한 실은 일단 한국에서는 봄, 여름용 중굵기 사 호라고 나와 있고요. 그리고 이거는 코튼하고, 음, 그러니까 코튼 혼방 면사라고 되어 있어요. 그리고 더 자세한 실 관련 정보는 더보기란에 기입을 해 놓겠습니다. 음, 그리고 이 굵기의 실에는 원래는 사 밀리미터, 그러니까 한국에는 칠 호더라고요. 대바늘 칠 호 바늘로 사용을 하는데 저는 조금 더 넉넉하게 뜨기 위해서 오 밀리미터를 사용을 하겠습니다. 항상 원하시는, 음, 길이의 네 배 정도를 둘, 셋, 넷, 이 정도를 하고 코를 잡아주세요. 자, 코 잡는 법은 이제 다 아실 거라고 믿고, 이 패턴은 홀수로, 홀수로 코를 잡아주시면 됩니다. 둘, 셋, 넷, 다섯. 이때부터 좀 빡빡 당기시지 말고 좀 넉넉하게 이렇게, 어, 코를 잡아주시면 좀 뜨개질 하는데 조금 더 편안합니다. 자, 원하는 홀수 개수 길이만큼 뜨고 오시겠습니다. 자, 저는 그냥 보여드리는 거라서 그냥 조금 짧게 하고 왔고요. 저는 스물세 코를 하고 왔습니다. 이 모양은 일단 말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처음에 네 단 하는 거 보여드리고, 그 다음에 가장자리 예쁘게 되도록 또 이 각을 좀 해줄 거예요. 그래서 이건 조금 다른데 일단 굉장히 쉬우니까 따라해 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자, 일단은 네 단까지는 겉뜨기를 계속 해줄게요. 자, 이제 첫 단은 겉뜨기를 하겠습니다. 모든 코를 다 겉뜨기. 네. 겉뜨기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냥 천천히 보여드리고 있어요. 자, 이렇게 돌리시고, 이제 나는 겉뜨기는 충분히 하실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동영상 시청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해서 끝까지 겉뜨기 하고 올게요. 자, 다 뜨셨고 이제 두 번째 단은 두 번째 단 역시 겉뜨기로 진행을 합니다. 이, 이거는 고무뜨기를 왜 지난번 영상에서 하고 하면 좀 덜 말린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고무뜨기는 아무래도 한 코 한 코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더 느리고 더 귀찮을 수 있는데 이것도 같은 역할을 하지만 더 쉬운, 음, 이렇게 테두리를 만들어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예, 말리지 않도록 그냥 겉뜨기로 계속 이렇게 뜨시면 되고, 이거를 네 단을 떠줄 거예요. 네 단을, 그러니까 지금 두 번째 단이니까 이것까지 하고 두 단 더 하고 네 단 완성하고 돌아오겠습니다. 네, 계속 겉뜨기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네 단 하고 오실게요. 저는 이제 네 단을 다 겉뜨기로 네 단을 뜨고 왔고, 이제부터 패턴이 시작이에요. 근데 이 양 끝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, 음, 끝에 테두리가 들어갑니다. 여, 여기는 그냥 계속 똑같이 떠주시는 거고, 일단 보여드릴게요. 안뜨기로 첫 코를 떠줍니다. 실을 이렇게 돌리시고 겉뜨기 세 개. 그 다음에 이제, 음, 세 개 이게 보더를 끝났으면 실을 이렇게 돌려주세요. 그리고 이 두 개를 한꺼번에 같이 떠줍니다. 그 다음에 실이 지금 여기 있죠? 안쪽으로 돌리시고 두 개를 같이 떠줍니다. 이게 무늬예요. 실 안쪽으로 돌리고 두 개를 같이 떠줘요. 실 앞으로 돌리고 두 개 같이. 이게 처음에 코, 이거 뜨실 때 빡빡하게 코가 떠졌으면 이 두 개 뜨는, 뜨는 게 조금 빡빡할 수 있어요. 여기 이렇게 넣을 때. 그래도 넣으시고 여기서 좀 부드럽게 돌려주세요, 실을. 그럼 그 다음 번부터 좀 쉬워지니까 돌리고 두 개. 세 코가 남을 때까지 이 반복을 계속 해주시면 돼요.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어, 실 돌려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실 돌리고. 자, 이렇게 하면 나머지 세 코가 남죠? 네, 세 코가 남았을 때 이 상태에서 이때는 실을 앞으로 안 돌립니다. 돌리면 코가 늘어나게 돼 있어요. 겉뜨기 하나, 겉뜨기 둘. 그 다음에 이 마지막 코는 뜨지 않고 이렇게 그냥 넘겨주세요. 자, 마지막 코를 넘겨줬으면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. 연결이 안 돼 있어요, 지금. 이거를 안뜨기로 떠줍니다. 미끄러지지 않게 잘, 자, 이렇게 떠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실 바깥으로 돌리고 겉뜨기 두 개. 자, 지금 이 끝에 보더 세 개를 했죠. 그런 다음에 니트 이렇게 했으면 실이 뒤에 있을 거예요. 안쪽으로 옮겨 주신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단은 모든 코를 안뜨기로 떠줍니다. 이렇게 뜨시다 보면 하나는 정상적인 코고 하나는 이렇게 돼 있는 코가 있어요. 이것도 역시 안뜨기로 떠줍니다. 몇 코 안 되니까 계속 보여드리고 끝에 기둥 마무리, 음, 보더 어떻게 하는지, 테두리 어떻게 하는지 같이 보여드릴게요. 네, 계속 이렇게 안뜨기로 뜨시고, 자, 세 개 남았을 때 실 돌리시고 겉뜨기 두 개, 마지막 거 그냥 이렇게 슬립 스티치라고 하거든요. 그냥 바늘을 건너주세요. 자, 이렇게 첫 번째 단과 두 번째 단이 계속 반복되는데 이 패턴은 진짜 어려울 게 없어요. 근데 실 돌리는 방향이 중요해요. 왜냐하면 실을 잘못 돌리면 코가 늘어나거나 코가 줄어, 그러니까 코가 줄어들진 않지만 코가 늘어나게 돼 있어요. 그리고 늘려야 하는 데서 안 늘어날 수 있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, 네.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 코는 펄 안쪽으로 안뜨기로, 이게 연결이 돼 있지 않기 때문에 잘 바늘을 잡아 주셔야 돼요. 그래서 조금 어려워 보이지만 이렇게 떠주시면 나중에 코가 되게 예쁘게 나옵니다. 이렇게 하시고 첫 번째 단은 겉뜨기 하나, 둘, 세 개를 했었죠. 네. 그 다음에 이제 실 앞으로 돌리고 이 두 단 같이 떠주세요. 실 앞으로 돌리고 두 단 같이.
실 앞으로 돌리고 두 단 같이 마지막에 세 개가 남을 때까지 이렇게 계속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. 제가 보여드리는 이, 이 패턴은 이 패턴의 처음 시작과 처음 시작과 이 끝에 양쪽 끝에 테두리는 어떤 패턴에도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이렇게는 안 해봤는데 하도 말린다, 뒤 끝에가 너무 울퉁불퉁하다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걸 제가 오늘 가져왔는데, 야, 제 이제 이렇게 남았고 세 개가 남았을 때 그냥 겉뜨기 하나, 둘, 마지막 코는 항상 그냥 이렇게 빼줘서 예, 다음 단에서 뜨게 해주면 됩니다. 네. 제가 두 번째 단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. 두 번째 단에서는, 그러니까 첫 번째 항상 처음 시작할 때는 이, 이걸 안뜨기로 바늘 잘 잡아주시고 이렇게 떠주세요. 이렇게 빼주면 여기가 좀 이상해요, 느낌이. <laughs> 아무튼 근데 잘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때 바늘은 돌리고, 항상 겉뜨기 할 때 바늘은, 아, 실은 이렇게 바깥으로 나와 있어야 돼요. 네. 하나, 두 개 쓰시고, 또 이제 이 번째, 두 번째 단은 모두 다 안뜨기를 하기 때문에 실 안쪽으로 돌려줬죠. 이 상태에서 계속 계속 안뜨기, 모든 걸 안뜨기 하고 세 코가 남았을 때까지 안뜨기를 계속 해주시면 됩니다. 계속 안뜨기일 때는 실을 안 돌리는 게 보이시죠? 계속 이렇게 뜨시면 돼요. 그러다 이따 보, 이따 테두리 할 때는 겉뜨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실을 돌려줘야겠죠. 자, 마지막 세 개가 남았고요. 이제 겉뜨기 할 차례니까 돌리고 겉뜨기, 겉뜨기, 그 다음에 마지막 코는 슬립 스티치. 네, 그냥 바늘 넘기기 뭐 해주시면 돼요. 자, 그러면 이제 약간씩 이런 레이스의 패턴이 보이는데요. 일단 지금 그 두 코, 어, 두 단에 계속된 반복이고 이 끝에는 테두리, 테두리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어, 일단 보여드릴 건 여기까지고 저는 조금 더 뜨고 조금 더 길게 떠서 좀 보여드리고 오겠습니다. 자, 저는 좀 더 뜨고 왔습니다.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이렇게 사선의 끝이 완성이 되고요. 구멍이 뻥뻥 뚫린 약간 이런, 그래서 좀 두꺼운 실로 하셔도 예쁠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보여드렸고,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맨 끝에 코 뺄 때 꼭 코를 빼고, 음, 안뜨기를 하실 때 이게 늘어나지 않도록 조금 실을 조금 여기서만 좀 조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신경 써서 한 부분과 신경 쓰지 않은 부분이 많이 차이가 나더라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음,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안녕.